자, 천오백구십구 번이에요. 아홉 개의 숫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택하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도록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대. 자, 각 자리 숫자 중 어떤 두 수의 합도 구가 아니다라고 되어 있거든. 이때 예를 들어 이일칠 같은 거는 이하고 칠을 더하면 구가 되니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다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일, 팔을 뽑거나 이, 칠을 뽑거나 삼, 육을 뽑거나 사, 오를 같이 뽑으면은 반드시 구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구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겠지, 그지? 자, 그러면은 구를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조금 경우의 수가 달라질 것 같으니까 일 번 구를 쓰는 경우를 한번 해볼게. 구를 쓰는 경우. 자, 구가 만약에 포함된 경우로 한번 해볼게요. 구가 만약에 포함된 경우라면은 일단 구가 하나 들어가고 나머지 두 개의 숫자를 더 정하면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 먼저 첫 번째 자리, 여기, 여기 올 수 있는 수는 몇 가지입니까? 일부터 팔까지 해가지고 여덟 가지가 되겠죠, 그죠? 일부터 팔까지 여덟 가지. 자, 그러면 일부터 팔까지 어떤 수 하나가 딱 써졌어. 어떤 수 하나가 딱 써졌어. 그러면은 여기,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에 올 수 있는 숫자는 몇 개가 될까요? 구가 일단 써졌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일부터 팔까지의 수도 여덟 가지 중에서 하나가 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가 딱 쓰이면 어때? 그러면 그 숫자와 구와 그 다음에 그 숫자의 합이 구가 되는 어떤 수까지 그 세 개의 숫자가 빠져야 되는 거지. 자, 봐봐요. 다시 구, 다시 한번 봐볼게. 구가 빠져야 되고요. 일부터 팔까지 중에 내가 예를 들어 이를 썼다고 치자. 그러면 이가 빠져야 되고요. 이하고 합이 되는 칠도 빠져야 돼요. 이해되시죠? 어, 이런 식으로 빠져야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그 숫자들을 뺀 나머지 여섯 가지의 숫자 중에 하나가 올 수가 있는 거지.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뭔가 여덟, 어, 숫자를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세 개 중에 하나죠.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네, 그렇게 해갖고 걔네들 숫자로 만들어질 수 있는 수가 백사십사 가지가 나온다는 소리예요. 되나요? 구가 들어가는 경우. 그 다음 두 번째, 구가 그러면 안 들어가는 경우로 한번 해볼게요. 구가 안 들어가니까 나는 일단 세 개의 숫자를 다 써줄 수 있어야 되거든. 자, 먼저 그러면 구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 중에 올 수 있는 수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부터 팔까지니까 여덟 가지가 되겠죠. 그죠? 그럼 봐봐. 구도 안 썼고 일부터 팔까지 수 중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이라고 했다고 치면은 이도 안 나오고 칠도 안 나와야 된다겠죠. 그죠? 이는 이미 썼으니까 안 나와야 되고 칠도 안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거기도 어때? 전체 여섯 가지 숫자가 가능할 거예요.
맞죠? 그 외에 나머지. 자, 그러면 그렇게 해갖고 예를 들어 이, 칠, 구를 썼다고 치자고. 이, 칠, 구. 아, 어, 아, 이를 쓰고 칠은 안 되고 그 외에 어떤 수를 하나 썼다고 치자고. 그러면 어때요? 그 외에 어떤 수 하나를 딱 쓰게 되는 순간 세 번째, 여기 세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몇 가지일까? 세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그러면은 봐봐. 구도 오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이는 선택을 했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이하고 같이 쓸 수 있는 숫자 하나도 오시면 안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래서 전체 여섯 가지의 숫자 중에 하나를 썼어. 그럼 예를 들어 그 하나의 숫자가 삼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걔하고 마찬가지로 합이 될 수 있는 수도 올 수가 없으니까 나머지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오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너 얼마냐? 육, 사, 이십사 곱하기 팔이니까 백구십이가 되나요? 네, 그래서 백사십사랑 백구십이의 합으로 쓰여지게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육, 삼, 삼인가요? 삼백삼십육? 네, 이렇게 해가지고 자연수의 개수가 만들어진다는 소리겠죠. 네, 구십구 번 끝입니다.